오늘은 광진구 화양동 건대 부근을 지나가다가 프랜차이즈 식당보다는 오래된 개인 식당을 선호하는 형님이지만 주차가 편할 것 같아서 큰 기대 없이 백종원의 인생설렁탕에 들어왔습니다. 형님은 곱창전골 국물 불스지 물국수 육삼일전을 주문하셨습니다. 곱창전골을 올려놓을 버너 나왔고 기본 반찬으로 김치 나왔습니다. 형님, 시원하게 한 잔 말아드리겠습니다. 건배.
좋네요.
역시 한 번에 원샷 하셨습니다. 너무 차가워서 머리가 쭈삣 서네요. 캬오, 좋아요 좋아. 기본적으로 주방에서 일 차 조리된 곱창전골이 나왔습니다. 금방 보글보글 끓어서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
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그림하고는 달라도 너무 다르네요.
어, 그림하고 많이 다르네.
홀서빙 이모님께서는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셨지만 더 졸여서 먹어보겠습니다.
형 직원들한테 되게 우리한테 많이 네. 직원들보다 우리를 더 많이 볼 거예요.
언뜻 보기에는 곱창전골이라기보다는 곱창이 들어간 버섯찌개처럼 보였어요.
그래, 우리한테 잘해. 형님 먼저 드셔보십시오.
맛보기로 우동사리를 먹어보겠습니다.
어떠세요? 형?
형님은 아무 말도 안 하셨지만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았어요. 곱창전골이 끓고 있는 동안 국물 불스지가 나왔습니다. 얼큰한 국물에 쫄깃한 소힘줄 스지와 떡 그리고 버섯 파가 들어간 소주와 잘 어울릴 것 같은 떡볶이처럼 보였어요.
스지가 많이 못 들어가.
건배!
음.
먹어보겠습니다.
어? 형, 형 좋아하는 것 같은데?
형님 말수가 줄어드셨네요. 국물 불스지는 어디에도 먹어본 적 없을 것 같은 메뉴의 이름이지만 어디서나 먹어봤던 그냥 스지가 들어간 달고 매콤한 국물 떡볶이였습니다. 소주랑 잘 어울려요. 이제 곱창전골이 적당하게 졸여진 것 같습니다. 형님, 먼저 드셔보십시오. 건더기도 접시 가득 떠드리겠습니다.
화이트하고 레드하고 차이 좀.
형님은 아무 말 없이 곱창전골을 드시고 소주를 드셨어요. 저도 먹어보겠습니다. 곱창전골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. 아주 진한 국물에서는 깊이가 느껴지고 다양한 내장의 식감과 곱창에는 곱이 가득 차 있어서 씹을 때 고소함이 입속에서 팡팡 터지는 곱창전골을 인생설렁탕집에서 기대하고 주문한 손님은 없겠지만 만약에 그러한 곱창전골을 기대하시는 분이 혹시라도 계신다면 곱창전골 맛집을 검색하셔서 찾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큰 기대가 없이 들어온 만큼 실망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
뚜껑 열게.
백종원님의 대부분의 식당들은 소비자가 생각할 때 가격 대비 이 정도 음식이면 괜찮은 거야 하고 자체 세뇌를 하고 먹어야 하는 식당들인 만큼 조미료 맛이 강하다라는 둥 너무 자극적이고 달다는 둥 건강에 안 좋은 음식 같다는 둥 같은 평가보다는 사고 배부르게 잘 먹었다고 하는 것이 더 잘 어울리는 식당들인 것 같아요.
가평에 뭐가 있다고 그 거기까지 아무도 뭐라.
곱창이 들어간 버섯찌개에 밥을 볶듯이 비벼서 먹어보았는데 생각보다 아무 맛도 안 나더라고요. 자극적이고 매콤단짠한 떡볶이 같은 불스지 국물을 넣고 비벼보았더니 맛있어 보이는 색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매콤하게 잘 비벼졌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 소주가 땡기는 상상하는 딱 그 맛입니다. 살얼음 물국수가 나왔습니다. 식초랑 겨자도 넣고 잘 섞어줬어요. 소면이 적당하게 퍼지지 않고 잘 삶아진 국수입니다. 소주에 물국수 정말 잘 어울려요. 형님은 물국수를 거의 청소기처럼 빨아들이듯이 흡입하셨어요. 맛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육삼일전 나왔는데요. 메밀전병 같기도 하고 장떡 같기도 한 부침개에 시래기와 고기를 올려 돌돌 말아서 김밥처럼 잘라먹는 인생설렁탕집의 대표 곁들임 메뉴인데요. 우리는 최선을 다했지만 다 먹지는 못했어요. 백종원의 인생설렁탕 다시 방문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물국수만큼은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. 형님, 다음엔 진짜 맛있는 곱창전골 먹으러 가요. 짜이찌엔.